오늘 느낌 좋아? 어, 오케이. 오, 오, 오. 자, 형님들 연금 갑시다. 야, 재물 상당하다. 오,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. 영웅템 하나. 아, 이 정도 물량이면 영웅템 하나는 기본으로 나야 되지 않을까요? 자, 오늘 운세를 한번 봅시다. 음, 첫 스타트는, 자, 오늘 레디한테 연금으로 영웅템 하나 남겨주고 이번 한 주 즐겁게 한번 보내고 싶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연금 시작. 자, 좋습니다. 첫 바타 중요합니다. 쓰리, 투, 원. 자, 멘징. 제발. 오, 계속 룬? 룬? 원. 재물 좋다. 재물 좋아. 원. 두 번째 재물 갑니다. 길이 한번 하고 갑시다. 제발. 음, 제발. 그렇지! 오! 오! 아이씨, 또 낚시야. 아, 이놈들 낚시 진짜 너무 심하다. 색깔하고 맞춰서 주면 안 되나? 아, 이 우라질 놈들 진짜. 설레게만 해놓고. 아, 딱 타이밍은 나올 타이밍이었는데. 엔씨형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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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우, 이런 개가. 어우, 진짜. 와. 두 번 연속 녹색 구슬은 그 다음은 뭐다? 진리다. 오늘 엔씨형들 한번 이겨보고 싶네요. 그 간절함이 통했으면 좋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삼연타.
오죽하면 와이프가 똥손이라고 그러겠니. 아니 누르는 건 똑같은데 아이피가 잘못됐나? 뭐야 이게. 엔씨형들 좀 도와주라. 갑니다. 제발. 사연타? 이런 씨. 야, 레디가 큰 컨텐츠를 맡겨줬는데 결과물도 한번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앞으로 세 번 남았다. 자, 동메달 갑니다. 제발. 그 다음 은메달 가겠습니다. 제발 이 간절함을 전해주겠습니다. 엔씨형들 제발. 아, 아인을 안 먹어서 그랬구나. 어허, 벌써 마지막이 왔습니다. 아니 이러면 누가 연금을 하냐고. 빨간 구슬이 보이면 빨간색 영웅템을 줘야 그 구슬 보고서라도 희열을 느끼면서 할 거 아니야. 빨간 구슬 보여도 파템을 주고, 맨 나오는 구슬이 녹템하고 파, 어, 파란색 구슬만 보여주고. 형님들 잠 잘 재우는 거 바라지 않습니다. 제발 마지막 버저비터가 되기를 갑니다. 레디의 느낌이 맞기를 바랍니다. 간절합니다. 마지막 제발 똥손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라. 쓰리, 투, 원. 이런 개.